마운자로를 맞기 시작한 지 구 주를 보냈어요. 구 주를 보냈고, 말씀드린 것처럼 지난주에는 칠 점 오 밀리그램을 시작을 했습니다. 그리고 너무 궁금하기도 해서 제가 사실 자전거를 많이 좋아하고 탔었거든요. 그리고 운동을 다시 할 수, 할 수 있을까 싶어서 반은 핑계인데 다녀오고 싶었던 일본 시마, 시나, 시마나미 카이도를 다녀왔습니다. 거기 다녀오면서, 어, 운동도 하고 했는데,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제가 몸무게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영 점 일 킬로그램 정도 늘었는데 체지방량이 이 킬로그램 정도 줄었고요. 근육량이 거의 일 킬로그램 정도 늘었어요. 그러니까 정확히 얘기하면은 체지방 운동을 해서 그런지 어쨌든 근육량이 올라가게 하고 싶었던 게 있었으니까 두 가지를 성공을 한 것 같아요. 운동량 올리면서 체지방량은 낮추고 골격근량은 올리고를 성공을 한 것 같은데, 그게 마운자로 덕분인지 아니면은 운동을 해서인지는 모르겠는데, 가서도 이제 식사 습관을 조절하려고 많이 조절을 했지만 그래도 일주일 다녀오면서 이틀 정도는 술을 좀 마셨습니다. 어쨌든 간에 어, 음식이 안 먹히거나 약간 먹었을 때 약간 미식거림 이런 것들은 이 점 오 그램으로 시작했을 때서부터 지금까지 거의 대동소이한 것 같아요. 그게 제가 몸의 용적이 커서 그런 건지는 잘 모르겠고, 이게 체형이나 체질에 따라서 다른 것 같은데, 선생님들이 이제 고용량을 처방하는 거는 저 같은 이제 약간 체형 있고 고도비만인 사람들한테 처방을 하는 거니까 용량에 대해서는 고민을 본인이 할 게 아니라, 이게 아마 부작용이 없으니까 선생님들도 원하시는데 해드릴 거예요. 근데 고민을 어 이번에 제가 느꼈지만 의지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다시 자전거를 타니까 너무 기분이 좋았어 가지고 어떻게든 다시 이 운동하는 기분을 가져가려고 하는데, 또 연말연시가 이제 조만간 다가오잖아요. 저 어떻게 될지 모르겠으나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전에 잘 말씀 못 드렸지만 이 점 오 밀리미터에서부터 칠 점 오 밀리미터까지 케이스가 있는데 다른 거를 좀 보여드릴게요. 이 점 오 밀리미터는 회색 라벨이 붙어 있어요. 회색 라벨이 붙어 있고, 오 밀리미터 같은 경우는 약간 보라색에 가까운, 보라색이라고 해야지, 이 라벨이고요.
칠 점 오 밀리그램 같은 경우는 약간 녹색에 가까운 라벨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 뭐 용량이나 이런 건 다 똑같아요. 그 사용기한도 똑같고 다 똑같은데, 어, 어쨌든 간에, 어, 근데 보니까 사용기한은 아무래도 늦게 출시한 칠 밀리미터가 좀 더 기네요. 아무래도 늦게 출시해서 그런 것 같고, 일단 칠 점 오 밀리그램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셔서 좀 질문하신 거를 보면은 몸의 변화가 어떠냐, 다시 말씀드리면은 그렇게 뭐 드라마틱하게 뭘, 뭘 먹지 못하겠고 내가 먹은 게 막 다 지방으로 줄줄 녹아, 자, 지방이 줄줄 녹아서 내려가는 것 같다, 이런 느낌은 절대 없습니다. 이게 뭐 미리수가 올라간다고 그런 건 아닌 것 같고, 지금 이 주사에 대한 가장 큰 목적은 내 몸이 음식이 들어왔을 때 쌓는 게 아니라 쓰는 거야를 알려주기 위한 거고, 그런 걸로 봤을 때 이번에 자전거를 타고 왔잖아요. 체지방량이, 그러니까 몸무게는 똑같지만 체지방량 이 킬로그램가 줄었다, 줄었다는 거는, 어, 안 쌓는 거죠. 물론 운동해서 그럴 수도 있지만 운동도 그렇게 많이 안 했어요. 뭐 예전 같으면은 진짜 그냥 하루에 타는 정도, 일주일에 한, 일주일에 거의 한, 제가 자전거 많이 탈 때는 한 달에 한 만 킬로? 아니, 아니, 천 킬로 정도 탔었거든요. 그러니까 주중에 어쨌든 간에 왕복으로 한 이십 킬로미터, 삼십 킬로미터 정도를 한 오 일 정도 탔으니까 백이십 킬로미터, 백오십 킬로미터 정도를 탔던 거죠. 그거에 비하면은 진짜 뭐 이틀 안에 팔십 킬로미터를 탄 거는 탄 거라고 보기도 좀 어려운 수준이라서 운동하시는 분들이 보면 약간 웃는 얘기고요. 그래도 힘드니까 다 막 자전거를 밀고 올라가고 끌고 올라가고 했어요. 그 일단 이번 주에 원래 월요일에 맞아야 되는데 오늘이 수요일이고, 제가 원래 오늘 오는 거라 이번 주를 건너뛰려고 그랬는데 다행히 일정이 좀 생겨가지고 좀 빨리 오게 돼서 오늘 이걸 맞고 다음 주에는 월요일 날 또 진행을 하면서 그 사이에 일어나는 일들을 다음 주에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. 구 주차는 음, 쿠키 영상에 조금 제가 어디를 갔는지 보여드릴 거고, 다녀오면서는 어쨌든 간에 내, 어, 몸에 약간 변화가 있어서 그래도 조금 기분이 좋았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열 번째 주사 들어가겠습니다. 이게 뭐라고 맨날 긴장이 되나 몰라? 뭐 아프지?
이번이 특히 더 아픈 것 같은데요. 아, 또 새로운 한 주 보내보고 또 영상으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 행복한 한 주 보내세요. 아, 이번 주에 수능 보시는 분들 화이팅 하세요. 그리고 혹시 수능 때문에 다이어트 고민 있으셨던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, 끝나고 운동을 하던 선생님들과의 또 상의를 해서 저와 같이 의학의 힘을 빌어보던 원하시는 바 이루길 기원하겠습니다. 그럼 또 만나요. 안녕.